출애굽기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은 세 그룹, 세 가지 재앙을 즉 총 아홉 차례에 걸친 재앙들로 말미암아 이집트 땅은 거의 황폐하게 되었으며 이집트 신들은 무능한 거짓 신들임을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시 최대 강국으로 군림한 이집트를 경제적으로 치명적인 손해를 입힘으로써 바로와 그 백성들을 불안과 두려움에 떨게 하였습니다. 본 십일 장에는 이 출이집트 사건의 클라이막스인 다음 제십삼 장에 앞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예비하라는 명령이, 바로에게는 마지막 경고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집트를 떠날 준비를 하도록 명령한 것이 일 장에서 삼 절에 나오는데요. 일 절과 삼 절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을 앞두고 출이집트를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스스로 준비해야 할 일들을 명하십니다. 첫째는 어, 이 재앙은 이집트에서 사람과 가축 중에서 처음 난 것을 죽게 하는 혹독한 것으로 앞서의 재앙들과는 질적으로 차원이 달리 결, 것을 결정적이고 최종적으로 심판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더 내릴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모조리 다 내쫓을 것이다. 일 절 하반기에 보면 같은 말을 중복함으로써 강조하는 용법이며 문자적으로는 쫓아내고 또 쫓아내라는, 즉 마지막 재앙을 겪은 후에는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쫓아낼 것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누군가가 떠나지 않고 남아 있으려고 해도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은 패물과 금 패물을 요청하게 하라고 이 절에 나와 있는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 사실에 대해 예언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정한 품삯이나 번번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혹독한 노예살이를 하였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나약한 백성이 아니라 전쟁에서 이긴 승리자가 전리품을 얻는 것처럼 당당한 대가를 받고 완전히 해방되어 독립한 민족으로서 당당하게 이집트를 빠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 패물은 속임수를 쓰거나 강압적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집트 백성에게 호감을 갖게 하시고 모세를 매우 위대한 사람으로 여기게 해주심으로써 자발적으로 얻게 될 것입니다. 이때 이 패물들은 후에 사치품이나 재산이 아닌 성막을 짓는 데 사용되어집니다. 실제로 모세는 요술사들에게 높이 평가되었고 이집트 백성들 중 얼마가 모세를 따랐으며 바로의 신하들까지도 두려워했으므로 그들에 의해 위대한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에서 이십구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사실에 이집트 사람들이 왜 자신들의 값비싼 보석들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었는지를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는데요. 모세가 하나님을 높였을 때 하나님께서도 그를 높이셨습니다. 시편 백육 장 사십육 절에 나와 있죠. 모세가 싸운 대상은 바로와 그 신하들이었지 이집트 백성들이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백성들은 재앙들이 닥칠 때마다 완고하게 고집을 부리는 바로와 신하들을 원망했을 것입니다.
마지막 재앙에 대한 예고가 사 절에서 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집트를 떠날 준비를 하라고 말한 후 하나님께서 장자의 죽음이라는 무서운 재앙을 내리실 것임을 경고하였습니다. 여기서 보면 다 경고를 합니다. 그런데 듣지 않죠. 우리 현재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많이 보여집니다. 내가 한밤중에 이집트의 한가운데로 나아가려고 한다. 사 절에 나와 있는데 때와 장소에 대한 것인데 이때 밤은 마지막 경고를 한 그 밤이 아니라 유월절 어린 양이 준비되고 난 지 삼 일이 지난 밤, 즉 어, 나, 니산월 십사일 밤입니다. 앞서 흑암재앙에서 삼 일 동안 두려움에 떨었던 이집트인들은 큰아들을 잃고 통곡하는 무서운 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아홉 가지 재앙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 행하셨지만 이번 재앙에는 직접 자신이 그들의 가운데 나아가서 시행하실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내가는 하나님께서 굳은 의지를 가지고 혹독하게 심판하실 것을 나타내고 있으며 그들 가운데는 심판이 이집트의 한가운데, 그 왕의 보좌에서부터 온 이집트 전역으로 확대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재앙은 이집트인에게는 멸망의 도구이지만 의인에게는 구원의 수단이 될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집트 땅에서 처음 난 것은 다 죽을 것이다. 오 절에 나와 있죠. 이것은 재앙의 대상과 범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고대의 다른 여러 나라에서처럼 이집트에서도 처음 태어난 큰 아들이나 맏배는 매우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큰 아들은 아버지의 모든 꿈과 계획과 연결되어 있으며 가계를 잇는 계승자요 한 가문의 대표자였습니다. 맏아들에게는 지도자적인 지위, 존귀함, 갑절의 재산이 주어졌습니다. 큰아들의 죽음의 범위는 왕의 보좌에 앉은 바로의 처음 난 아들 큰아들 왕의 계승자 후계자이며 신으로 간주되기도 하는 첫째 아들이며 맷돌 앞에 있는 맷돌을 돌리는 일은 매우 고된 일이며 가장 낮은 신분 노예들이 맡았는데요. 여자 노예들의 큰아들과 처음 태어난 모든 가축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이집트인들이 가장 신뢰하고 소중히 아끼고 신성시하는 것들을 치려고 하신 것을 여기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큰 울음소리가 터져나올 것이다. 육 절에 이것은 재앙의 치명적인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집트인들의 우는 소리를 전무후무한 것으로 온 이집트인들의 가정에서 한꺼번에 터져나왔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고된 노역 때문에 하나님께 울부짖었지만 이제는 이집트인들이 큰 아들의 죽음 때문에 큰 소리로 통곡하게 되었습니다. 이집트인의 그 어떤 개도 짖지 않을 것이다. 칠 절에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움직이다는 개가 으르렁거리면서 대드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집트의 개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향해서는 사람이든 짐승이든 짖어대거나 물려고 대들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이집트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 사이를 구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구별은 나누다 떼어놓다로 미알요형으로 쓰여있죠. 이 세상에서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분명히 구분시키기가 어렵지만 심판날에는 양과 염소를 나누듯이 분명히 구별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스라엘을 구별하여 보호하신다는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왕의 모든 신하가 모두 나가 주시오라고 말할 것이다. 팔 절에 나와 있죠. 지금까지 바로의 신하들은 바로를 전지전능한 신처럼 떠받들고 경배하였습니다. 그러나 열 재앙을 통해 바로뿐만 아니라 그들이 숭배하는 모든 신은 다 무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반면에 그들은 모세와 아론이 행하는 기적들을 보면서 그들을 신에 버금가는 존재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우상에게 예배하듯 엎드려 절하면서 당신과 백성 모두 나가달라고 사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십 대 재앙은 바로의 교만을 꺾고 바로로 하여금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닫게 하는 데 있었습니다. 이집트의 재앙은 대개 예고됐기 때문에 바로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분별하는 능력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충분히 재앙을 피할 수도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전의 태도와는 전혀 다르게 몹시 화를 내면서 물러나갔는데 그 이유는 바로가 아홉 번씩이나 말을 바꾸면서 배신했고 목숨까지 위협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화를 내면서 난 것은 더 이상 바로와 대화하지 않고 본격적인 심판이 내려지게 될 것임을 알리는 마지막 경고임을 나타내어주고 있습니다. 바로의 반항에 대한 요약이 이렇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구절들은 바로가 모세를 통해 전달된 하나님의 명령을 계속해서 거부했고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이적을 베푸셨고 여호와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완고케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내버리지 않았음을 간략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바로로 하여금 열 재앙을 당한 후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려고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비록 고된 노예 생활이었지만 고기 가마 곁에 앉아 빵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다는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출애굽기 십육 장 삼 절인데요. 더욱이 사백여 년 동안 그들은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이집트의 각종 우상 문화에 젖어 있었을 것이며 더욱이 조상들이 가뭄 때문에 포기하고 내려왔던 그 황약한 가나안 땅보다는 목초지도 많고 비옥한 땅을 떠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 열 재앙을 통해 이집트의 신들은 거짓 신들임을 드러났고 또 장자의 죽음까지 당한 바로의 이집트인들의 살기 어린 분노로 말미암아 더 이상 이스라엘인들이 이집트 땅에 머무를 수 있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불가항력적으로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떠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습니다. 바로 여기에 열 재앙에 숨겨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서 십이 장의 히브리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십일 장에 삼 절에 보면 은혜, hen입니다. 은혜, 헨, 호의를 베풀다, 불쌍히 여기다는 조건 없이 베푸는 호의나 은혜를 말하고요. 삼 절에 아주 위대하게는 גדול מאוד, גדול은 큰 존귀한 강대한이고 מאוד는 많은 힘이 대단히 크게 각결합되어 상대를 압도할 만큼 위대한 출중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전무후무한은 לא נראתה, לא תוסיף, לא נראתה, לא תוסיף, 강한 부정의 뜻을 지닌 말로 문자적으로는 이전에 발생한 일이 없었고 이후에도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